마태복음 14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14. 의롭고 흠이 없으신 목자. 26장 1절로 28장 20절. 더욱더 많이 예언이 성취됨. 비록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유월절 기간 중에 예수님을 처형하는 것을 피하고자 애를 쓰긴 하였지만 인자는 선지자들이 말했던 것 같이 이 절기 중에 죽음을 당하였다. 26장 24절 2절. 예수님께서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것과 주의 만찬이 제정되었던 유월절 식사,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몸부림치시며 기도하신 것은 성경에 따른 가장 위대한 희생자살을 완벽하게 예비하는 것이었다. 여러분은 스가랴 선지자가 언약 백성에 의해 노예 가격인 은 30에 팔린 가장 위대한 선지자이며 목자인 분에 대해 말했던 것을 상기할 것이다. 스가랴 11장 12절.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는 바로 그 액수로 그의 선생님을 산헤드린에 넘겨주기로 했다. 26장 15절 16절. 그 결과로 성경은 성취되었다. 27장 9절. 스가랴는 역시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스가랴 13장 7절이라고 예언하였다. 제자들이 겟세마네에서 도망쳤을 때 이것은 성취되었다. 그들 모두는 예수님을 부끄럽게 여겼다. 26장 31절 56절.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예언이 성취되도록 자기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 놓으셨던 것이다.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은 명백하게 드러난다. 산헤드린 앞에서의 여러 사람들의 고소는 거짓으로 판명된다. 심지어 성전을 허는 것에 관한 진술조차도 법정에서 부정확하게 제시된다. 26장 61절 참조 요한복음 2장 19절. 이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다니엘 7장에 언급된 인자이시요 시편 110편의 왕이요 제사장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루살렘을 심판하시기에 오실 분이심을 공공연히 인정하신다. 때를 맞춰 산헤드린은 그 성읍과 성전의 멸망을 통하여 그분께서 변호하심을 보게 될 것이다. 26장 64절. 빌라도의 아내는 예수님을 옳은 사람으로서 언급하였다. 27장 19절. 빌라도는 그에게서 어떠한 죄도 발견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그 점을 사람들에게 선포하였다. 그러나 다윗의 자손인 예수님께서는 이제 의인으로서, 즉 다윗의 시편에 언급된 자로서 고난을 받아야만 한다.
이 유대인의 왕은 몸서리치는 방법으로 조롱을 받으신다. 시편 22편 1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라는 말씀은 궁극적으로 예수님 자신의 말씀이 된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를 버리셨을까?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는 역시 시편 22편 8절의 말씀으로 고통을 당하신다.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비교 27장 43절과 시편 42편 10절, 26장 38절과 시편 42편 11절. 그의 손과 발은 못으로 뚫리었으며 따라서 그는 갈증으로 고통을 당하신다. 십자가 곁에 있던 군사들의 지휘관은 마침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게 된다. 27장 54절, 참조 40절 43절. 마지막 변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변호하시기 시작한다. 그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성전의 휘장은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된다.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린다. 범죄자로 몰리셨던 그는 죽음을 통하여 부요함에 참여하신다. 즉 그는 화려한 무덤에 묻히셨던 것이다. 그 후 부활이라는 저 위대한 변호가 있게 되고 그것은 또 다시 지진으로 보증된다. 무덤을 지키도록 사명을 부여받았던 군사들은 도망친다. 한 천사가 무덤 앞에 있는 바위를 굴려치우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두려움에 떠는 여인들에게 알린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옳았다는 사실을 입증해 보이셨던 것이다. 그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부탁받는다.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28장 7절. 여기 먼저 가시나니는 그리스도께서 다시금 목자로서 지팡이를 취하셨다는 것을 의미한다. 마태복음서 초두에서 우리는 이미 자기 백성의 목자가 되실 이스라엘의 지배자에 관한 미가의 예언이 언급되어 있는 것을 살펴보았다. 미가 5장 2절 이하, 사무엘하 5장 2절. 이 예언이 이제 성취된다. 28장 7절, 26장 32절. 새 이스라엘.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에 귀를 기울이라. 그는 자기 형제라고 부르신 것이다. 28장 10절, 요한복음 20장 17절.
우리는 이 진술을 시편 22편의 반향으로서 읽을 수 있다. 이 시편의 첫째 부분은 의로운 자의 고난에 대해서 언급되어 있다. 반면 그 둘째 부분은 그의 승기를 다루고 있는데 다음과 같은 말로서 시작되고 있다. 내가 주의 이름을 나의 형제에게 선포하고 22절, 마태복음 28장 10절, 히브리서 2장 12절. 산에 드리는 병사들에게 뇌물을 주어 제자들이 예수님의 몸을 훔쳐갔다고 말하게 함으로써 심리적인 싸움을 시작하려고 애를 쓴다. 그러는 중에 선한 목자께서는 자기의 새 이스라엘을 조직화하는 일에 착수하신다. 이 무리의 모임이 시작된 장소, 즉 이방인 영토인 갈릴리에서 그는 이제 권세를 가진 인자로서 자기 백성을 모으신다. 28장 18절. 그는 그들을 자기의 대사들로 세우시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세례를 베풀고 신앙의 교훈을 가르치며 세워주고 보호하라고 말씀하신다. 만일 이스라엘이 듣기를 거절한다면 복음은 세상의 남은 자들에게 제시될 것이다. 그리고 나중되었던 많은 자들이 먼저 될 것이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이 책은 예수님의 다음과 같은 분명한 약속으로 끝맺어진다. 내가 세상, 사단이 지배하는 이 악한 시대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새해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14차례에 걸쳐서 마태복음서를 배움으로 말미암아 여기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배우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한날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